전국적으로 유명한 영어 선생님이 있어요.
어, 누구시죠? 민병철.
아니, 아니요, 윤, 윤 선생님이라고.
민병철 윤 선생님. 아, 윤 선생님.
예, 예, 예.
아,
어, 직접 집으로 방문하셔가지고.
윤 선생님이 직접 오셨어요?
아, 윤 선생님 직접 오셨죠.
진짜로요?
네, 댄서들과 어, 멋지게 영어로.
영어로. 와.
보통 어떤 말들을 했나요?
Hey, what up, guy? 뭐.
어.
어.
오, 슬랭 느낌.
Yeah, yeah.
어허, 예.
It's good, man.
아, 주로 약간 감탄사, 인사
야.
아, 그럼요.
정도의.
저희처럼 이렇게 몸 쓰는 사람들은 뭐, 뭐 다른 표현 필요가 없어요.
아.
그냥 춤 좋다. 이 정도면 네, 충분하죠.
아, 역시.
네.
그쵸.
아무튼 뭐 미국에서 뭐 소통하는 데는 문제가 없었고 어,
아.
네.
오랜만에 또 뭐랄까요, 그 뭐 춤으로써 되게 또 문화 충격도 받고 오랜만에 뭔가 좀 더
네.
아.
어, refresh하고 열심히 공부를 하고 왔습니다. 예.
문화 충격이 영어로 뭔지 아세요?
Culture shock.
자, 생활과 윤리 바로 볼게요.
너무 약하다.
<laughs> 도훈아, 형 윤 선생님한테.